운동생리학 오 장 내분비계와 운동. 일. 내분비계. 이. 운동과 호르몬의 조절. 기출문제 다시 정리하면서 보겠습니다. 운동 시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어 신장, 콩팥, 콩팥을 통한 수분 손실, 수분 손실을 감소시켜주는 호르몬은, 여기서 일단 후엽을 체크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신장, 요걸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후엽에서는 항이뇨 호르몬과 여기에는 없지만 옥시토신이라는 두 개의 호르몬이 있어요. 후엽에는. 근데 여기 나, 봤을 때는 뭐예요? 항이뇨 호르몬이 있죠. 맞는지 체크해 봅시다. 예, 답은 일 번이고, 자, 다시 이렇게 문제가 또 나올 수 있어요. 뇌하수체 전엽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아, 아닌 호르몬은, 그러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여기 제가 조금 또 유치하게 써놨죠. 담배 한 갑, 한 갑을 피면 성장에 난황이 온다. 다시 담배 한 갑을 피면 성장에 난황이 온다. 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후엽, 항이뇨 호르몬 옥시토신, 요거 외우셔야 돼요. 약간 여기서 제가 중요한 게 뭐라 했죠? 신장. 그리고 요거도 체크했어요. 요것도 기출문제 이제 나왔었거든요. 바소프레신, 바소프레신 항이뇨 호르몬과 같은 말이다. 그래서 요거는 자궁 수축 촉진할 수 있는 옥시토신. 그래서 요거, 요거까지는 모르겠는데 요거 하는 일에 대해서 요거까지는 좀 체크를 해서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자, 뇌하수체 후엽에서, 후엽에서, 후엽이면 뭐다? 항이뇨 호르몬 옥시토신이다. 그래서 항이뇨 호르몬은 우리 수분, 우리 소변에 대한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신장, 콩팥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한다. 그래서 바소프레신이 있다. 옥시토신은 우리 자궁 근육으로 인한 분만 촉진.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외우셔야 된다. 그 다음에 전엽에서 뭔다? 성장, 담배 한 갑을 피면 성장에 난황이 온다. 요거까지 체크 정리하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시험에 나올, 나온 것들 있고, 건강운동관리사에서도 그렇고 생활 우리 스포츠 지도사에서도 그렇고 정리를 딱 해놨거든요. 요거는 시험에 나올 확률이 진짜 많은 거. 요거 하나만 체크해 보세요. 요거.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U 표시를 먼저 하셔야 돼요. 아. 자, 갑상선 호르몬은 티록신. 어려워요, 말이, 단어가. 여러분들이 처음 듣는 단어들도 많기 때문에. 하지만 조금 도전하셔야 시험에 예, 좋은 점수를 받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칼시토신과 부갑상선 호르몬은 길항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칼슘, 칼슘량이 많아. 많아서, 많아서 억제해요. 어, 많아서 배설량을 증가하고 요걸 억제할 수 있는 거, 골, 그죠? 이게 뭐야? 칼시토닌. 적어. 적어서 재흡수해. 부갑상선. 요거 외워놓으셔야 돼요. 요거 시험에 나올 확률 아주 많습니다. 갑상선 호르몬. 다음 부실. 부신에서도 수질이 있고 피질이 있어요. 수질은 뭐예요? 몸 안에 있는 어, 속질이고요. 이건 피부 겉에 있는 겉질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통째로 외우셔야 되는 게 뭐냐면 카테콜라민. 아, 말이 너무 어렵죠. 예. 카테콜라민은 아드레날린, 요 에피네프린이라고 돼요. 노르가 들어가면 뭐다? 노르아드레날린, 노르에피네프린. 그래서 팔십 퍼센트 아드레날린이 팔십 퍼센트 아드레날린, 예. 막 심장박동이 증가하는 거, 호랑이를 내 눈앞에서 봤을 때, 예. 깜짝 놀랐을 때, 화가 났을 때, 그리고 도파민, 요 세 가지. 그래서 요것도 나올 수 있겠죠. 다음 중 부신 호르몬의 수질 호르몬이 아닌 것은, 여기에 요 알도스테론 뭐 하나 갖다 끼워 넣으면 그걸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예, 알도스테론, 예, 요것도 조금 외워놓으시면, 이렇게 연결해서 외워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별표 하나 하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 시험에 단골 출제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알파 세포는 어떻게 외우냐면 우리가 기억이죠. 기억. 기억. 그러니까 알파. 이것도 앞에 있는 거야. 인슐린 뒤에 있잖아. 그 기억보다. 그러니까 베타세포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근데 요것도 외우셔야 돼. 분해시켜 증가한다. 어? 췌장 호르몬 알파는 분해시켜, 분해시켜서 분해시켜서 올려 증가한다. 요렇게 체크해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여러분들 정리하셔야 돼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카테콜라민 바로 나왔죠. 카테콜라민 아까 나온 거 체크해 보세요. 몇 번이죠?
자, 여기에 뭐가 있었죠? 도파민이 있었죠. 네. 앞쪽에 넘어가 볼까요? 여기 있죠. 도파민. 이 부분 체크하시라 그랬어요. 이거 중요하다. 시험에 나왔었다. 어, 나올 수도 있다. 도파민. 인슐린 글루카곤 뭐였어요? 췌장. 네. 아, 아드레날린, 뭐 코티졸. 이거는 부신, 수질, 피질. 뭐 이렇게 체크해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해드렸어요. 요거 체크 꼭 하시기 바랍니다. 기출 문제였습니다. 다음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었네요. 부신 수질, 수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팔십 퍼센트 차지하는 것은 표에 나왔었죠. 뭘까요? 맞춰보세요. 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맞죠? 에피네프린. 그럼 이십 퍼센트는 뭐였어요? 노르 에피네프린. 그리고 수질에 뭐가 있었어요? 또? 도파민. 네, 도파민이 있었죠. 네, 부신 수질 체크해야 된다. 어, 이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문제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었고요. 보기의 모든 과정이 적용되는 인체 체액량 유지 호르몬은 무엇인가요? 보기를 봅시다. 운동 시 수분 손실을 자극한다. 자, 이렇게 보셨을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요거 요거 부신 피질. 피질은 겉질에 있었죠. 그럼 비, 뭐였어요? 두 가지. 알도스테론하고 코티졸에 있었어요. 코티졸. 기억하세요? 네. 코티졸에 있었죠. 알도스테론. 그리고 표적 신장이고, 표적기관은 신장이고, 나트륨을 재흡수하여 수분 손실을 억제한다. 나트륨 재흡수하여 수분 소-, 손실을 억제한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다시 넘어가 보면 답은 알도스테론이죠. 알도스테론. 자, 여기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 부신, 수질, 수질, 수질은 카테콜라민 영역 세 가지였고, 피질은 알도스테론, 코티졸. 이것도 중요하네요. 코티졸에 대해서 이제 여기 나올 수가 있겠죠. 보기에서 지방 분해와 유리지방산의 혈액 유입을 촉진하는 호르몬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코티졸을 선택하셔야겠죠. 요거 꼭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체크, 앞에 나온 거 정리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호르몬은 무엇인가요? 자, 여러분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심박수와 심근, 심박수, 우리가 심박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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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시키죠. 심박수를 심근과 함께 같이. 그럼 뭐예요? 답은 나왔는데 답은 뭐예요? 에피네프린 맞죠? 에피네프린. 에스트로겐은 어, 여성의 이 차 성장 발달을 하는 호르몬이고, 성장 호르몬은 뼈와 근육의 발달 촉진, 네. 갑상선 호르몬은 티록신과 트리요오드 타이로닌의 양을 조절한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어디다? 어디다? 여기 부신 호르몬 수질이다. 이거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당뇨 이의 원인으로 알려지고 있는 주된 호르몬은 너무 쉽죠. 당뇨, 그냥 뭐 일형이든 이형이든 당뇨. 당뇨는 뭘까요? 우리 당뇨에 있는 분들 무슨 주사 맞아요? 인슐린 주사를 많이 맞죠. 그래서 이거는 뭐 특별하게 제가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인슐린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혈중 글루코스 수준을 증가시키는 호르몬과 분비 장소를 바르게 연결한 것은, 자, 나온다 그랬죠? 췌장, 췌장에 뭐다? 일단 글루카곤, 그 다음에 인슐린, 예? 그 다음에 글루카곤 뭐예요? 알파라 그랬죠. 알파벳 A, 여기 기역이니까 이건 뭐다? 인슐린은 베타다. 이렇게 연결고리가 되어진다. 그러면 증가시키는 거예요. 뭐예요? 글리코겐 증가. 네, 합성 억제하면서 다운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글루카곤이 들어간 게 뭐예요? 이 번, 사 번 중에 하나네. 글루카곤 알파니까 알파. 답은 이 번. 맞는지 체크해 볼게요. 맞죠? 요거 어, 제가 한 대로 체크 꼭 하셔야 됩니다. 알파는 기역. 우리 기역 여기 앞쪽에 있는 거 분해하여 증가한다. 분해라는 말도 체크해 놓으셔야 돼요. 제가 아까 이렇게 그림 생겼죠. 분해해서 증가한다. 요거 꼭 체크해서 시험 문제 좋은 성적이죠. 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호르몬은 무엇입니까? 혈당을 조절한대요. 글루코스. 혈당을 조절하고요. 장시간 내에 장시간 운동, 장시간 운동 중 농도는 감소한다고 나와 있어요. 감소. 우리 앞쪽에서 췌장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글루카곤 알파, 그 다음에 뭐였어요? 인슐린 베타. 얘는 농도 증가, 얘는 감소. 답은 뭐예요? 인슐린이겠죠? 맞는지 체크해 봅시다. 네, 인슐린 맞네요. 그래서 요 감소라는 말을 체크해서 인슐린 꼭 맞추시길 바랍니다. 보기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혈당 조절 호르몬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 니은에 들어갈 용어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이것도 한번 여러분이 맞춰보시기. 또 나왔죠. 글루카곤, 인슐린. 음. 자, 여러분 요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증가. 아까 증가 뭐였다? 글루카곤이었다. 기억에. 낮춘다, 낮춘다, 낮춰준다. 이건 높여주고 낮춰준다. 뭐다? 인슐린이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맞나요? 맞죠? 꼭 체크해서 이 단어들 어, 헷갈리지 마시고 체크해서 맞추시기 바래요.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었네요. 운동 시 인체의 호르몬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또 나왔네요. 자, 성장 호르몬은 어디 거였어요? 뇌하수체 전엽에 있는 거였죠. 음, 조금 어렵네 이런 거는. 단백질 합성, 간의 당 신생, 지방산 동원의 증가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아는 거 있을 때는 항상 이렇게 강요해서 코티졸이죠. 코티졸. 코티졸은 유리지방산의 혈액 유입을 촉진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었고요. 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부신 수질에 있는 거, 부신 수질 맞네. 심혈관의 호흡에 영향을 미치죠. 글루카곤은 췌장 거죠. 췌장. 췌장 거는 뭐다? 간과 근육의 당을 저장시켜 운동을 지속할 수 있다. 글루카곤은 근육과 간과 근육의 당이 아니라 뭐예요? 췌, 췌장에서 나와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네, 맞죠? 사 번. 다음은 이천십육 년도고요. 자, 보기에서 괄호에 들어갈 용어에 대해서 바르게 연결한 것은 뭐가 많죠. 신장에서 분비된 기억이 안지오텐시노겐을 안지오텐신 원 전환, 안지오텐신 원을 투로 전환, 투가 부신 피질 생성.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답은 일단 어, 이거는 그냥 단어거든요. 단어 여러분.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우리가 지금 일단 정답은 이 번이고요. 음, 정답은 일단 이 번이고, 네, 일단 이 번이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아는 단어가 뭐예요? 알도스테론 나오죠. 알도스테론, 알도스테론 부신 피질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 체크해 보시면 되고, 어, 요 그림을 보시면 돼요. 그림을 보시면 돼요. 여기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계. 어, 요거 좋게 제, 잘 설명되어 있는 음, 그림이 있어서 제가 그 동영상도 같이 첨부해 드릴 테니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레닌이 가서 원, 투죠. 그리고 알도스테론 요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글쎄 요거는 시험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음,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계로 나와 있으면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거의 다, 다 증가죠. 혈압 상승, 신관류 증가, 혈류량 증가, 물과 나트륨의 저류 증가. 요거 용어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건강운동관리사에서 어, 나왔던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 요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어, 잠깐만요. 어디 있을까요? 자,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천십오 년도 나온 거거든요. 어, 운동 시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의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바른 것은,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의 시스템에 대한 역할, 이천십오 년도 이게 나온 거였고, 그 다음에 음, 얘는 이천십육 년에 나온 거였죠. 지금 안 나온 지가 꽤 됐어요. 딱 두 문제 나왔었거든요. 제가 다 찾아봤는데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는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 좀 보시면 정답은 나예요, 나. 혈장량 조절과 혈압 유지. 예, 혈압 유지. 예, 똑같은 말인데 여러분들 요거 또 한번 체크해서 하는 길에 조금 같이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어, 우리 아까 나왔던 거 요런 것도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예상 문제를 자꾸 보면 호르몬의 특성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표적세포에 비특이적으로 작용한다. 작은 분비량에도 반응 속도가 다양하다. 미량이죠. 미량에도 다양하다. 세포의 움직임. 촉매로서의 역할을 하지만 그 자체는 변화. 요것도 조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답은 몇 번이냐면 일 번이에요. 예, 비특이적이나 특이적이다. 요거 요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런 거 한번 볼까요? 지방 분해를 촉진시키는 호르몬의 변화로 옳지 않은 것. 이천십팔 년도에 건운사에서 나왔던 문제고요. 정답은 눈에 그냥 보이죠? 증가입니다. 증가. 증가. 그 다음에 아까 요거 했던 거 해볼까요? 땀 손실. 땀 손실의 체액 및 혈장량이 감소할 때 뇌하수체의 분비되는 호르몬은 뭐예요? 아까 우리 뭐였었죠? 부신, 수질, 피질. 부신, 수질, 피질이 아니라 뇌하수체, 뇌하수체, 전엽이에요, 후엽이에요? 땀, 소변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거 후엽. 두 가지가 있었죠. 옥시토신과 항이뇨 호르몬. 그래서 아까 바소프레신을 항이뇨 호르몬이라고 같은 말이라고 체크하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이렇게까지 좀 보시고 여러분들 아까 제가 음 어디 갔습니까? 요 앞에서 정리해드렸던 거 요거 있죠. 음, 담배 한 갑 피면 성장에 난황이 온다. 항이뇨 오르면 신장이고 물에 대한 거다. 소변, 바소프레신, 옥시토신, 자궁 요거 체크 꼭 하시고 넘어가시고 요거 정리 체크 깔끔하게 해드렸으니까 요거 항상 캡처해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은 점수 얻으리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세요.